자, 어우동 영화 찍었던 김보인가 이보인가. 예, 그 지금 막 자동차 지났는데 그 한정훈이 이렇게 이보이하고 결혼했었죠, 여기. 네, 그게 아주 bankruptcy하고 도망갔어요. 은행비를 50만 불인가 떼어먹고 도망갔나? 이보이 결혼 잘못했어요. LA 사기꾼이야, 이게. 자, 바로 요 부지, 지금 마켓 부지, 요 부지에 내년서 호텔, 무역센터, 쇼핑센터, 뭐 이것저것, 그 12자 아주 엄청 큰 그렇죠. 그렇지만은 그 갑자기 보험회사도 bankruptcy를 해버렸으니까 그냥 지들도 다 bankruptcy 불러버려요. 자, 요 거리도 그 아주 다 코리안타운입니다. 이거 다 코리안타운. 뭐 어디가 코리안타운을 할 수가 없듯이 여기는 그냥 아주 광범위하게 다 흩어져 있어요. 자, 요것도 그 코리안 센터 플라자라고 그 요거 진짜 한 4, 5년 됐어요. 이 안에 뭐 마켓, 안경점, 뭐 이것저것 있다. 어디 가면은 시골에 어디 그 충남 예산, 내가 예산 살다 왔는데 예산 목욕탕보다 못해요. 빌딩 하나 보이시죠? 저것도 그 한국 기업체가 앞에 정면에 보이는 그 theater, 그 웨스턴 시어터, 윌셔 시어터라고 아주 행사가 들어온 모양인데 우리는 새로 나온
알고 막았습니다. 동생에서 작년에 얘가 물건 많이 사왔어요. 아, 알고 막아서.
마켓, 마켓. LA 전부 다 슈퍼마켓 신다니까 거기에 판매사는.
아니 그렇잖아요. 방당 팔면 접시당 팔면 그런단 말이에요.
거기.
카드 다시 마시대.